안녕하세요. 하, 하이. 자, 저는 보, 뭐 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는 안 하겠습니다. 저는 스파랑 어, 뭐 성대모사 해볼게요. 뭐 그 생각으로 만든 거니까. 뭐 첫 번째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남자 버전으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정도고 두 번째 뭐로 할까요? 음, 음, 한번 시노부 성대모사 해볼까요? もしもし大丈夫ですか? 뭐 이 정도? 이거는 스파라는 건데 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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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합니다. 예, 뭐야? 뭐, 뭐, 뭐요? 뭐 보면은 뭐 볼 것도 없어, 볼 것도. 볼만한 거? 조조? 뭐 이 정도. 아, 그래. 명대사가 있죠. 파워월드 도키야 도마뱀 라디라라다. 뭐 이 정도 쑥스럽네요. 음. 자, 피땀 눈물을 써갖고 연습한 겁니다. 오늘 첫 영상은 아니구나. 예전에 올린 영상은 초딩 바구라는 기존 계정을 사용한 겁니다. 예. 뭐야? 뭐, 뭐야? 아, 그리고요. 음, 한 가지 말하자면 평소 영상은 평균, 평균 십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아무도 안 보이지만 뭐 해볼게요. 자, 다음 성대모사 추천, 뭐 어차피 아무도 안 보니까 제가 알아서 고르겠습니다. 내가 잘 아는 게 뭐가 있더라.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뭐 이런 게 있고.
음, 노래 잘 부릅니다. 추천 받습니다. 받는 겁니다. 받습니다. 받는 겁니다. 받습니다. 예, 뭐, 뭐요? 중성마녀 안 해봤는데 해볼까? 에야, 원래 인생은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한다. 아, 이상한가? 예. 정영상이니까 삼 분 정도로 끝낼까요? 아닐까요? 그거는 제 마음대로죠. 뭐, 뭐요? 뭐, 뭐, 뭐. 아, 아무도 안 말하고 있구나, 예. 오케이. 뭐, 이렇게 만든 게 많아요. 한번 장상 강의 해봐요, 말아요. 해. 해, 그래. 해. 해야지. 안 하면 뭐해. 자, 땅. 강의합니다. 땅 일단 소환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사명, 사람 한 명 만들고 자세 한번 만들어주세요. 아, 저는 학생입니다. 가족 소리예요. 예, 뭐, 불편하면은 다음부터는 혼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서 세 컷 넘겨요. 그 다음 자세에서 이거를 색깔은 마음대로 해주세요. 저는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자, 사람 한 명 소환해요. 뭐 자세 아무거나 넣어주세요. 저는 복싱을 다니기 때문에 복싱 포즈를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팔 개월밖에 안, 아니, 한, 한 일 년밖에 안 다녔습니다. 아주 약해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걸 없애줘요. 다음 것에. 그리고 이걸 색깔을 다시 바꿔줍니다. 예. 즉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직방입니다. 효과는. 다음, 이거 이렇게 소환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다음 자세. 뭐 자기가 원하는 거 하세요. 자세는. 저는 장상을 진짜 잘해요. 예.
자, 이때쯤 오면은 의심스러워요. 당연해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사 배속은 너무 빠릅니다. 삼 배속이 제일 중요해요. 이 배속 에바고요. 삼 배속이 간지스 간지 간 간 간 간 간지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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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제 소리입니다. 신기하다. 다시 들림. 아, 어, 어이씨. 어, 음, 음, 예. 다음 발차기. 핸드폰에 만들었는데 패드로 찍고 있어서. 예. 나름 자랑이었고요. 개인의. 여기 세워놓고 색깔 바꿔주시고, 그리고 한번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올려주시고 연하게. 죄송합니다. 제 방이 바운스가 잘 안 돼요. 끝! 한번 봐보실까요? 예. 어때요? 자연스럽죠? 투투투투투. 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 사사.
음, 나이스. 이번에는 뭐를 할까요? 커스텀이 되게 많아요. 아, 그래. 그거 해볼까? 어어어어어어. 어이, 편집 잘 못해서 이거 못 자르는데? 망했다. 자, 이건 못 본 거라고 쳐 주세요. 요구르트. 예, 죄송합니다. 이번엔 대쉬. 대쉬. 뭐 똑같이, 아, 이거 복사본 아니에요. <laughs> 땅 이렇게 하는 거 똑같다고요? 예, 그게 정상이에요. 대쉬. 일단 달리기 자세를 잡고 하고 자, 여기서 하나의 꿀팁인데 다들 알고 있는 거. 자, 제가 이, 왜 이거 임팩트 안 맞는 줄 알아요? 맞아요. 귀찮아서요. 예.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대충 삐뚤빼뚤 꾸겨주면은 아, 알아서 이렇게 임팩트가 만들어집니다. 이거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 여기 이렇게 좀 요렇게 올려주면은, 자, 그리고 어, 여기, 아, 핸드폰 아, 이게, 그리고 여기서 사람을 과감하게 없애줍니다. 나는 사람을 찢어. 아, 이거 소환해주고 요렇게로 멀리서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기 임팩트 요렇게. 아, 저는 제로미님의 친구입니다. 유튜브에서 제로미 구독 가즈앙 가자. 자, 끝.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하고 자, 으로 그런 바위가 튀겨, 튕겨지는 느낌을 살리다 보면은 맞아요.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끝납니다. 예, 쓸데없이 바위만 디테일하다고요? 네, 그게 맞아. 그게 맞습니다. 자, 오, 하다 보니까 십삼 분을 찍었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